노래와 춤 없으면 어쩌죠? 그래요, 음악이 있음에 난 정말 감사해.
여태까지 했던 작품들과 또 맘마미아가 좀 다른 성격의 작품이었어가지고요. 또 여태까지 했던 캐릭터와 소피의 성격도 굉장히 다르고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되게 많이 즐기기만 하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그 안에서 소피가 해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소피가 노래를 하고 소피의 연기를 하는 것 말고도 또 뒤에서도 앙상블 분들과 같이 엄마들이 이제 노래를 할 때 뒤에서 같이 함께 하나가 되어서 춤도 추고 함께 그 공연을 계속 이끌어 나가야 된다는 걸 많이 배워서 연습하면서 많은 선배님들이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셔서 그런 것들 다 행복하게 받아들이면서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작품을 할 때마다 아, 조금 더 나아진 것 같다라는 생각보다는 부족한 것들이 굉장히 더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첫 작품을 할 때보다도 지금도 더 채워야 할 것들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갈수록 책임감은 더 커지는 것 같아요. 네, 앞으로도 많이 배울 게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좋은 뮤지컬 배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